세상에는 참 맛있는 게 많습니다. 초밥, 볶음밥, 피자, 중화요리도 있죠. 그 중에서도 빼먹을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고기. 이렇게 평생 맛있는 고기만 먹고 살고 싶지만 평생 먹는 건 힘들지도 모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건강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고기를 아주 많이 먹게 되면 비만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많은 문제들을 동반하게 되는데요. 우리 몸은 단백질을 과잉 섭취하게 되면 간과 신장을 통해 배설을 합니다. 몸에서 독소가 뿜어져 나오게 되는데 그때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에게선 독특한 냄새가 나죠. 그래서 고기를 많이 먹는 서양인들에게서 독특한 체취가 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불필요한 노폐물 때문에 신장에 과부하가 걸려 손상이 됩니다. 이건 수많은 질병 중 하나만 알려드린 것이고 신장질환, 심혈관질환, 당뇨, 고혈압, 암 등등 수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 축산업이 환경오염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육식은 결국 지구온난화까지 연결됩니다. 인간이 키운 소, 돼지 같은 가축들이 먹이를 먹으면서 배출하는 방귀와 트름의 메탄가스가 자동차, 기차, 비행기, 배, 이걸 다 합친 것들에서 나오는 양보다 많다고 합니다. 고기를 먹는 사람이 많을수록 그만큼 많이 생산되겠죠? 그런 안 좋은 미래를 막기 위해 과학자들이 개발 중인 것이 식물성 고기와 세포 분석을 통한 배양육입니다. 식물성 고기는 식물에서 추출한 단백질을 이용해 고기와 비슷한 형태와 맛이 나도록 제조한 고기를 의미합니다. 식물성 고기는 기존 축산 대비 토양 사용량은 구십오 퍼센트, 온실가스 팔십칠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고 가축 전염병에 대한 우려도 배제할 수 있죠. 배양육의 경우 기존 축산 대비 토지 사용량은 무려 구십구 퍼센트, 온실가스 배출량은 구십육 퍼센트, 에너지 소비량은 사십오 퍼센트를 감소시킬 수 있어서 지구의 환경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기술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대체육은 가스 배출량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대체육 기술이 보급되면 가스뿐만이 아니라 물과 땅을 아낄 수 있으며 처리해야 하는 분뇨의 양도 줄어듭니다. 동물 윤리적인 문제도 한건 했습니다. 아무래도 동물 애호가들이나 채식주의자들의 많은 관심을 받게 되었죠. 개인적으로는 미래에 다가올 식량 부족 문제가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유엔에서는 세계 인구가 삼십 년 내에 백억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합니다. 식량에 대한 수요는 인구 증가율보다 높다고 하는데 현재와 같은 축산업 방식으로는 고기에 대한 수요를 맞추기 어려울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대체육은 이에 대한 해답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대체육을 안 먹는 이유는 가격은 둘째치고 맛과 식감을 따라가지 못하는 이유도 있는데요. 그래도 꾸준히 맛과 식감 모두 개선시키고 있다고 하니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대체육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환경오염이 너무 멀게 느껴지시더라도 건강을 위해서 관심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 싶네요. 그럼 다음에도 재미있는 뉴스로 찾아오겠습니다.